Saeloi입니다. 4월 21일 수요일 국일제지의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코스피와 코스닥의 지수의 상승 부담에 따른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의 매도세로 말미암아 큰 폭의 지수 조정이 나온 하루였습니다. 먼저 시장 상황을 잠시 들여다보게 되면 거래소에서는 외국인이 1조 4,300억 원을, 그리고 기관 투자가는 1조 3천억 원 정도, 정확하게 1조 2,800억 원을 매도했습니다. 연기금은 거래소에서 2,600억 원의 순매도를 보였고요. 코스닥 시장 또한 외국인은 1,000억 원을 매도했고 기관 투자가는 882억 원에 대해서 매도세를 해서 양두 시장 모두 큰 폭의 지수 조정을 보인 하루였습니다. 코스피는 49포인트 마이너스 1.52, 그리고 코스닥은 9.66포인트 0.94포인트가 하락이 됐습니다. 그럼에도 고객예탁금은 70조 원에 육박을 합니다. 현재 고객예탁금은 69조 1830억 원이 있습니다. 과거 20년, 30년과 대한민국의 증시의 패러다임이 크게 바뀐 상황에 있죠. 아이러니하게도 기관들이 그동안의 기사들을 보게 되면 마치 최근에 주가를 올린 그러한 지수를 올린 주체가 자기들인 양 지수가 상당히 올라서 어제부로 해서 코스피는 3200을 넘어섰죠. 그리고 코스닥도 1030포인트가 향했을 적에 이 증시의 시장이 안정세를 보인 것이 자기들인 양 하고 있지만 실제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대한민국의 증시에 참여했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가 나왔죠. 이제는 국일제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은 우리 주린이 분들이나 식구분들께서 걱정스럽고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상황이 두 가지가 있죠. 5월 달에 공매도. 왜냐하면은 현재 국일제지는 1억 2,600만 주의 상당한 주식수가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 지분 보유율이 800만 주에 육박하기 때문에 공매도에 대한 그런 공포심. 그리고 오늘 또 기사에 CB전환으로 해서 신규 상장이 4월 26일 다음 주 월요일에 56만 주가 이렇게 시장에 상장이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시장에서는 CB전환 물량이 대략 100만 주 정도가 남죠. 저는 2019년도에 600만 주가 시장에서 소화가 시일이 얼마 걸리지 않은 상황에서 다 시장에서 소화가 되는 모습을 보았고요. 이게 맨 처음에 5180원짜리 2019년 10월에 CB전환 물량인데 refixing이 두 번에 이루어져 있죠. 지난해 12월 이렇게 됐었고, 그리고 올 3월에 또 한번 refixing이 되면서 이렇게 됐는데 170만 주로 이렇게 늘어났다가 지난번에 21만 주가 출회가 됐고, 이제 4월 26일 월요일에 56만 주 출회가 되고, 56만 주 정도는 뭐 거래량이 터지면 하루 만에 없어질 소화가 될 수량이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남은 물량은 100만 주 정도. 예전에 600만 주가 시장에서 소화가 되는 거 생각을 하니 100만 주 정도야 이제는 그러려니 하는 정도에 이렇게 무뎌진 상황 같습니다. 그리고 공매도에서 말씀드리게 되면 현재의 6,300원 정도, 그리고 좀 아래쪽 6,200원, 300원에서 주가를 형성하고 있는데, 이곳에서 1억 2,600만 주에 해당하는 이 주식수가 겨우 200만 주도 되지 않습니다. 어제는 140만 주 정도가 나왔죠. 오늘은 시장이 조금 안 좋다 보니까 조금 더 나와서 163만 5천 주 정도가 출회가 되었습니다. 전일비 122% 정도 상승한 모습이고요. 그러면 이 고점에서 큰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주식이 오늘 6,270원, 시간외에서도 10원, 20원 어느 정도 오른 모습이죠. 따라서 이제 6,200원대도 매도세보다는 매수세가 좀 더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윗꼬리도 영향이 있겠지만 어쨌건 이야기를 매듭을 지어보면은 현재 이 고점에서의 거래량이 대단히 줄어들었습니다. 즉 매도자는 적고 대기 매수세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8인치와 12인치 장비가 들여온 지가 1년이 됐고 10개월 정도가 됩니다. 그동안의 연구 업적이 이제 시일이 언제 될지는 모르겠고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리고 5월 26일부터 송도에서의 그래핀 컨퍼런스를 하면서 아마도 사외이사인 윤순길 교수님, 저는 다음 주 정도의 회사에 한번 건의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사외이사의 이렇게 훌륭하신 발표, TFT에 대한 질소 도핑 TFT를 하면 특허가 등록이 되면서 밴드 갭으로서 그래핀 밴드 갭을 형성하는 사실 시장에서 상당히 어려운 것으로 이렇게 전해지다가 특허 등록까지 완료가 되고, 그리고 flexible의 그래핀 전극 그런 부분도 우리가 저기 저널에서도 사이언스 자매지에 대해서 이렇게 기고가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회사 차원에서 어느 정도 마케팅의 컨퍼런스에서의 마케팅을 어느 정도 할 계획이 있는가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것을 한번 회사에 전해봄직한다. 물론 회사에서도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우선은 한번 건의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장하는 기업의 감히 조심스럽게 외국인이 여기에다가 공매도를 쳤다가는 위험에 빠지게 될 수가 있죠. 이유인즉슨 대면적 그래핀 비전사 공정의 저온에서 그러면 대단히 품질이 uniformly하고 균일하고요. 따라서 지금 현재에 진행하는 그러한 지난해의 IR에서 밝혔던 여러 가지 여러 업체들과의 현재 진행 정도, 그리고 연구 성과가 드러날 시점, 5월이 될지 6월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오래 걸리는, 지난 시간보다는 훨씬 앞당겨지는 그러한 상황에서 감히 이 위치에서 공매도를 친다는 것은 <laughs> 대단히 휘발유를 들고 불 속에 뛰어드는 것과 다를 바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매도에 대한 부분은 크게 저는 개의치 않는다. 많이 할 테면 해봐라 해봐라 라는 그런 <laughs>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게임스탑은 아니더라도 테슬라처럼 이렇게 헤지펀드나 이러한 공매도 세력의 고민을, 죽음을 맛보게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나오게 되는 이 현재 4월 19일자 기준으로 공매도 잔고를 한번 보게 되면 여전히 변함이 크게 없습니다. 244만 주, 243만 주에서 만주 정도 늘어난 상황. 여전히 대량은 JP모건으로 잡혀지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수급 상황을 한번 이틀간 쉬었기 때문에 수급 상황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일제지 오늘은 25,000주 정도를 팔았네요. 어제만 하더라도 35,000주가 들어왔고, 기관투자가 역시나 다를 바 없죠. 금융투자 너희들은. 그런데 이 녀석들이 전부 다 공매도 세력인 것으로 저는 확인이 됩니다. 왜냐하면 물량을 산 것이었는데 계속해서 화수분처럼 주식수가 자꾸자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녀석들이 공매도 세력임에 분명히 어느 정도 못된 것만 배워서 좀 공부를 할 것이지, 차라리 이럴 시간에 그래핀 연구 왜 여기서는 더 특화됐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연구할 필요가 있는데, 여기 이런 저는 젊은 이런 분들의 펀드 매니저나 애널리스트들이 정확하게 연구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쪽 계통인 분들이 없는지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면 삼성전자만 연구하는지 반도체 섹터라든지 또는 2차전지라든지 배터리 분야라든지 이런 쪽에만 하는 거지, 사실은 전공자 되지 않으면은 이쪽에 그 그래핀 그리고 현재 다 보호받고 있는 비밀리에 진행하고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그리고 학회나 또는 지난해부터 이렇게 컨퍼런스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열려져 있지 않고요. 그래서 어떤 정보 취합을 하는 데가 어렵지 않나. 윤순길 교수 이렇게 대학을 방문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쓸만한 애널리스트 기자 한 분 없다는 것이 참으로 좀 서운한 마음, 그리고 연구하지 않는 마음 기자들이나 이런 부분들, 애널리스트 이런 부분들 저는 최근 본 적이 없습니다. 되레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이 상담을 해줄 적에 이런 곳에서는 10년도 안 된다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하고 말이죠. 어쨌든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외국인은 현재 지분 보유를 보게 되면 800만 주 6.36%가 되고요. 대자잔고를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상환이 좀 더 많았네요. 42,000주. 국일은 현재 여기를 보게 되면 대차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고 되레 대차보다는 상환이 좀 더 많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 5일간을 보게 되면 대여와 차입이 대단히 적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최근 5일간 11만 2천 주를 대여를 했는데 그 중에 다수 85%즉 9만 6천 주를 증권 쪽에서 이렇게 차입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수급 상황에서 화수분처럼 쏟아져 나오는 증권, 금융투자 이쪽에서가 바로 공매 물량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제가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 국내의 이런 애널리스트나 전문가들보다는 외국계가 조금 더 나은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CB전환 좀 더 확인해 보면은요. 이것이 2021년 4월 26일에 상장을 하고 이번에는 이렇게 55만 9,470주, 지난번에 21만 주, 이건 대략 56만 주 합쳐서 대략 77만 주. 따라서 이제 남은 이것이 4월 26일 날 시장에 상장이 되면 이제 남은 물량의 CB전환은 100만 주가 됩니다.
100만 주가 바로 뭐 7,000원 혹시 넘어가게 되면 그때 나올지 언제 나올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100만 주 정도는 훨씬 더 좀 힘든, 좀 불편한 상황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기술적인 상황을 보게 되면 오늘의 이 윗꼬리의 의미가 무엇일까? 저는 이것은 때로는 테스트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입니다. 테스트. 왜 그런 거를 하게 되냐면 사실은 요 위치는 상당한 오랜 기간에 이것이 매물의 위치입니다. 따라서 쉽게 돌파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여러 번의 테스트를 한번 해야 되겠죠. 이 위치가 상당하게 걸려 있죠. 여기서도 매물벽을 지지 못하고 밀렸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넷, 다섯, 여섯 번, 일곱, 여덟 번 정도가 바로 6,300원, 6,500원의 이 밴드입니다. 거기에서 얼마가 지나가게 되면 7,000원인 것인 거고요. 요 구간은 어느 정도 몇 번 이렇게 들이대 봐야 되겠죠. 분봉으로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지난 3월 30일부터는 이렇게 네 번의 쿼드러플의 바닥 다지기를 형성했습니다. 이 앞전까지를 고려한다라고 한다면 대략 7번 정도의 5,800원의 하방 경직을 보였고, 이번에는 최근에는 16일부터 세 번에 걸쳐서 6,200원대에 이렇게 하방 경직이 보였죠. 이제는 이거에 응집이 돼서 분출을 이번 주에 나올지 다음 주에 나올지 아니면 12전환에 56만 주가 나오면서 이렇게 될지, 어쨌든 4월 아니면 5월 중에는 저 12 물량의 56만 주와 이렇게 다중바닥을 한 형태를 지니고서 간혹가다 오늘처럼 이렇게 테스팅을 하면서 이곳의 물량 6,700 좀 더 당겨볼까요? 7,000원 정도의 이 윗물량, 요 물량을 돌파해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남은 이틀, 그리고 다음 주, 그러면 이제 날도 따뜻해지는 5월이 도래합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죠. 어쨌든 건강 유념하시고 장기적인 모습으로 국일그래핀을 바라봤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단기적인 흐름으로서는 뭐가 나올지 모르겠고요. 항상 주식시장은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 나 이외의 모든 투자자는 나보다 더 똑똑하고 천재적인 두뇌를 전부 가지고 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세요.
그러나 모든 분들은 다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이러한 어느 노래의 가사 제목처럼 그러는데 주식시장에서는 정말로 겸손해야 됩니다. 뇌피셜 같은 미래지향적인 이런 추론 대단히 증시에서는 위험합니다. 있는 그대로 시장에서 바라보는 대로 예측하지 말고 시장을 있는 그대로 평가받는 것이 위험 요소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증시에서의 지나친 예측이나 이런 부분은 큰 화를 불러일으키고 기다림에 힘든 상황을 도래합니다. 이번 주에 뭐가 된다며 뭐 이런 이야기가 실제로 나오지 않으면 역풍을 맞게 되죠. 매물벽. 그러면서 손절하게 되고 물량 줄이게 되고 물량 늘린답시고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러니 편안한 마음으로 중장기적으로 보시게 되면 수익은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4월 27일 수요일 국일제지 주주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